런던의 중심부, 세련되고 현대적인 아파트에서 육십삼 세의 도서관 사서인 마가렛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녀는 갈색 머리와 짙은 파란색 눈, 그리고 가녀린 체구를 가진 여인입니다. 그녀의 주름진 손은 수많은 책장을 넘기며 보낸 세월을 말해주었고, 그녀의 눈빛은 조용한 성찰의 삶을 반영했습니다. 그녀는 육십구 세의 은퇴한 건축가인 남편 아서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아서는 키가 크고 은발의 남자였으며 그의 온화한 미소 뒤에는 강한 의지와 미묘한 지배욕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마가렛은 겉으로 보기에는 평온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런던 중심부에 위치한 작은 도서관에서 파트타임 사서로 일했고 그곳에서 책과 함께 위안을 찾았습니다. 그녀는 특히 추리소설과 일본 문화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셜록 홈즈 시리즈를 탐독했고 일본의 전통 예술과 문학에 매료되었습니다. 그녀의 책상 위에는 항상 일본어로 된 시집이나 추리소설이 놓여 있었고 그녀는 틈틈이 일본어 공부를 하기도 했습니다. 아서는 은퇴 후 자신의 개인 프로젝트에 몰두하거나 신사클럽에 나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는 아내의 취미를 존중하는 듯 보였지만 가끔씩 그녀의 독서 시간을 방해하거나 일본 문화에 대한 관심을 이해하지 못하는 듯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는 겉으로는 다정하고 사려 깊은 남편처럼 행동했지만 마가렛은 그의 행동 저변에 흐르는 미묘한 통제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겉보기에는 평온했지만 깊은 곳에는 균열이 생기고 있었습니다. 아서는 여전히 부부관계를 원했고 마가렛은 그런 아서에게 혐오감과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아서와의 잠자리를 피하기 위해 늦게까지 책을 읽거나 일부러 피곤한 척하며 일찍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하지만 아서는 끈질기게 그녀를 원했고 마가렛은 그럴 때마다 고통스러운 시간을 견뎌야 했습니다. 마가렛, 오늘 밤은 어때? 아서가 부드러운 목소리로 물었지만 마가렛은 책에서 눈을 떼지 않은 채 피곤해요. 아서, 오늘은 그냥 자고 싶어요. 라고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아서는 그녀의 어깨에 손을 얹으며 조금만 여보, 당신도 좋아할 거야 라고 속삭였습니다. 마가렛은 그의 손길에 몸이 굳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눈을 감고 이 시간이 빨리 지나가기만을 바랐습니다. 그녀에게 아서는 더 이상 사랑하는 남편이 아닌 혐오스러운 존재로 변해 있었습니다. 이런 갈등 속에서 마가렛은 도서관에서 만난 젊은 동료 클라라에게 위안을 얻었습니다. 클라라는 삼십 세의 밝고 명랑한 여성이었고 현대적이고 자유로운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마가렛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그녀의 감정을 이해해 주었습니다. 마가렛, 당신은 왜 그렇게 참고 사는 거예요? 당신은 행복할 권리가 있어요. 클라라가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서는 나쁜 사람이 아니야, 클라라. 그는 나름대로 나를 사랑해. 마가렛은 씁쓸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사랑?
그런 게 사랑이라고요. 당신을 존중하지 않고 당신의 감정을 무시하는 게 사랑이에요. 클라라가 반박했습니다. 하지만 이 나이에 이혼이라도 하라는 거야? 난 그럴 용기가 없어. 마가렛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나이는 중요하지 않아요. 당신의 행복이 중요하죠. 당신은 아직 젊고 당신의 인생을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클라라는 마가렛의 손을 잡으며 격려했습니다. 클라라와의 대화는 마가렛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게 되었고 아서와의 관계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불행하다는 것을 인정했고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가렛의 어머니 베아트리체가 가벼운 뇌졸중으로 쓰러졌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팔십오 세의 베아트리체는 남편을 여의고 혼자 살고 있었고 이제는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마가렛은 어머니를 돌보기 위해 런던 외곽에 있는 어머니의 집으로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아서, 나 어머니 집에 가서 당분간 지내야 할 것 같아. 어머니가 뇌졸중으로 쓰러지셨어. 마가렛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뭐? 뇌졸중이라고? 맙소사, 많이 심각한 건가? 심각한 건 아니지만 연세도 있으시고 당분간은 내가 돌봐드려야 할 것 같아. 마가렛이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없으면 나는 어떡하지? 아서가 불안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걱정하지 마. 자주 연락할게. 그리고 주말에는 집에 올 수 있어. 마가렛은 아서를 안심시키려 애썼지만 그녀의 마음은 이미 어머니의 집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아서는 겉으로는 걱정하는 척했지만 속으로는 마가렛이 떠나는 것을 아쉬워했습니다. 그는 마가렛이 없는 동안 자신의 욕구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마가렛은 어머니의 집에서 새로운 자유를 느꼈습니다. 그녀는 어머니를 돌보는 틈틈이 책을 읽고 일본어 공부를 하고 정원을 가꾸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서의 시선에서 벗어난 그녀는 마음의 평화를 되찾았고 오랜만에 숙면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 엄마, 여기 생활은 어때? 불편한 건 없어? 마가렛이 어머니의 이마에 젖은 수건을 올려주며 물었습니다. 괜찮아, 얘야. 네가 와줘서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 그리고 내 얼굴이 한결 편안해 보여서 좋다. 베아트리체가 희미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나도 여기가 좋아, 엄마. 왠지 모르게 마음이 편해. 마가렛은 어머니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아서는 일주일에 한 번씩 마가렛을 만나러 왔습니다. 그는 겉으로는 어머니의 안부를 묻고 마가렛을 걱정하는 척했지만 그의 눈빛에는 여전히 욕망이 서려 있었습니다. 마가렛, 당신이 없는 집은 너무 썰렁해. 당신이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어. 아서가 마가렛을 안으며 말했습니다. 나도 알아, 아서? 하지만 어머니가 아직 혼자 지내실 수 있는 상태가 아니야. 그럼 내가 여기서 당신과 함께 지내면 어떨까? 당신 어머니도 돌봐드리고 당신과 함께 있을 수 있잖아. 아서가 제안했습니다. 마가렛은 아서의 제안에 깜짝 놀랐습니다.
그녀는 아서와 다시 함께 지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핑계를 대며 아서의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아서, 그건 좀 곤란해. 어머니 집이 좁아서 당신이 지낼 만한 곳이 없어. 그리고 어머니가 불편해하실 거야. 마가렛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아서는 마가렛의 거절에 실망했지만 더 이상 강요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는 마가렛의 마음이 이미 자신에게서 멀어졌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마가렛은 어머니와의 생활에 점점 익숙해져 갔습니다. 그녀는 어머니와 함께 정원을 가꾸고 산책을 하고 옛날 이야기를 나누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녀는 어머니를 통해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게 되었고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나 아서와 계속 이렇게 지낼 수 있을까? 마가렛이 어느 날 저녁 어머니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무슨 뜻이니? 얘야, 나 아서와 함께 있는 게 점점 더 힘들어져. 그 사람의 시선, 그 사람의 손길, 모든 게 다 싫어. 마가렛, 너도 이제 네 행복을 찾아야지. 더 이상 내 자신을 희생하지 마라. 베아트리체가 마가렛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 나이에 이혼이라도 하라는 거야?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어? 마가렛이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사람들 시선이 뭐가 중요하니? 내 인생이야, 마가렛. 네가 행복해야지. 베아트리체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마가렛은 어머니의 말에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녀는 오랫동안 억눌러왔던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아서에게 자신의 진심을 이야기하고 이혼을 요구하기로 했습니다. 어느 주말 아서가 마가렛을 만나러 왔습니다. 마가렛은 아서를 정원으로 데리고 나가 조용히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아서, 우리 이제 그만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마가렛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만하다니. 무슨 소리야, 마가렛? 아서가 당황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우리 이혼해요. 마가렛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뭐? 이혼? 당신 지금 제정신이야? 우리가 왜 이혼을 해야 하는데? 아서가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당신은 날 사랑하지 않아, 아서. 당신이 원하는 건 오직 당신의 욕구뿐이야. 마가렛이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무슨 소리야? 난 당신을 사랑해. 당신 없이는 못 살아. 아서가 마가렛을 붙잡으려 했지만 마가렛은 그의 손을 뿌리쳤습니다. 그건 사랑이 아니야, 아서. 그건 집착이야. 그리고 난 더 이상 당신의 집착을 받아줄 수 없어. 마가렛이 차갑게 말했습니다. 마가렛, 제발 다시 생각해봐. 내가 잘못했어. 이미 늦었어, 아서. 내 마음은 이미 정해졌어. 아서는 마가렛의 단호한 태도에 절망했습니다. 그는 마가렛을 설득하기 위해 온갖 방법을 동원했지만 마가렛의 마음을 돌릴 수는 없었습니다. 결국 아서는 마가렛의 이혼 요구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혼 후 마가렛은 어머니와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도서관 일을 그만두고 어머니와 함께 작은 서점을 열었습니다. 그녀는 서점에서 책을 읽고 일본어를 공부하고 사람들과 소통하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마가렛, 요즘 정말 행복해 보여. 클라라가 서점에 놀러와서 말했습니다. 음, 나도 그렇게 생각해. 이제야 진정한 나를 찾은 것 같아. 마가렛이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서는 어떻게 지내? 클라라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가끔 연락은 해. 하지만 이제는 서로에게 아무런 감정도 남아있지 않아. 마가렛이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잘 됐어, 마가렛. 당신은 행복할 자격이 있어. 클라라가 마가렛을 안아주었습니다. 마가렛은 서점 창밖으로 보이는 런던의 풍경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더 이상 두려움이나 슬픔이 아닌 희망과 설렘이 가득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이제 자유로운 영혼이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마가렛은 서점을 정리하다가 우연히 일본어로 된 시집을 발견했습니다. 그녀는 시집을 펼쳐 한 구절을 소리내어 읽었습니다. 끝없는 길 위에서 나는 나만의 길을 걷는다. 다노고테니 스와스노다오 싱크. 그녀는 시구절을 통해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았습니다. 그녀는 오랜 시간 동안 다른 사람의 기대와 시선에 얽매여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녀는 자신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앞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엄마, 나 일본에 가보고 싶어. 마가렛이 어느 날 저녁 어머니에게 말했습니다. 일본? 갑자기 웬 일본? 베아트리체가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냥 어렸을 때부터 일본 문화에 관심이 많았잖아. 직접 가서 보고 느끼고 싶어. 마가렛이 수줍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래, 네가 원한다면 그렇게 하렴. 나도 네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베아트리체가 마가렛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마가렛은 일본 여행을 준비하며 새로운 설렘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일본어를 더욱 열심히 공부했고 일본 문화에 대한 책을 읽으며 기대감을 키워갔습니다. 마가렛, 정말 일본에 가는 거야? 클라라가 서점에 놀러와서 물었습니다. 음, 드디어 꿈을 이루게 됐어. 마가렛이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대단해. 마가렛, 가서 재미있게 지내다 와. 클라라가 마가렛을 응원했습니다. 마가렛은 일본으로 떠나는 날, 런던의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마음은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녀는 새로운 세상에서 새로운 시작을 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안녕, 런던. 그리고 안녕, 아서. 마가렛이 작게 속삭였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길을 걷고 있었고 그 길은 희망과 행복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일본에 도착한 마가렛은 마치 새로운 세상에 온 것 같은 기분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도쿄의 번화가를 걷고 교토의 고즈넉한 사찰을 방문하고 후지산의 웅장한 풍경을 감상하며 정말 아름다운 곳이야. 마가렛이 후지산을 바라보며 감탄했습니다. 그녀는 일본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났고 그들과 소통하며 일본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일본의 전통 예술, 음식, 그리고 사람들의 친절함에 감동했습니다. 마가렛 씨, 일본 여행은 어떠세요? 일본에서 만난 친구 나오코가 물었습니다. 정말 좋아요. 모든 것이 새롭고 신기해요. 그리고 일본 사람들은 정말 친절하네요. 마가렛이 일본어로 대답했습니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기쁘네요. 일본에서 좋은 추억 많이 만드세요. 나오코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마가렛은 일본에서 지내는 동안 자신의 삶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얼마나 오랫동안 갇혀 있었는지, 그리고 얼마나 많은 것을 놓치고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이제 나는 자유야. 마가렛이 어느 날 밤 호텔방에서 혼잣말을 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누군가의 아내, 누군가의 어머니가 아닌 온전한 자기 자신으로서의 삶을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일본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나 일본에서 살고 싶어. 마가렛이 영국으로 돌아온 후 클라라에게 말했습니다. 뭐? 일본에서? 정말? 클라라가 깜짝 놀랐습니다. 음, 일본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싶어. 서점도 열고, 일본어도 가르치고, 그리고 무엇보다 나 자신을 찾고 싶어. 마가렛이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정말 멋진 생각이야, 마가렛. 당신이라면 어디서든 잘 해낼 수 있을 거야. 클라라가 마가렛을 응원했습니다. 마가렛은 어머니와 상의한 후 일본으로 이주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녀는 런던의 서점을 정리하고 일본에서의 새로운 삶을 준비했습니다. 마가렛, 정말 괜찮겠어? 말도 잘 통하지 않는 낯선 곳에서 어머니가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괜찮아, 엄마. 나 이제 강해졌어. 그리고 엄마도 언제든지 일본에 놀러 올 수 있잖아. 마가렛이 어머니를 안심시켰습니다. 그래, 네가 행복하다면 엄마는 그걸로. 베아트리체가 마가렛을 꼭 안아주었습니다. 마가렛은 일본으로 떠나기 전 아서에게 마지막 인사를 하기 위해 그를 찾아갔습니다. 아서, 나 일본으로 떠나. 마가렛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일본? 거긴 왜? 아서가 의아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냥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싶어서 나 자신을 찾고 싶어. 마가렛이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래, 네가 행복하다면 나도 기뻐. 아서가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그동안 고마웠어, 아서. 마가렛이 아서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나도 고마웠어, 마가렛. 아서가 마가렛의 손을 잡았습니다. 두 사람은 오랫동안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복잡한 감정이 교차했습니다. 잘 지내, 마가렛. 아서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아서도 잘 지내. 마가렛이 마지막 인사를 건넸습니다. 마가렛은 일본으로 떠나는 비행기 안에서 창밖으로 멀어지는 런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더 이상 미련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새로운 시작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안녕, 런던. 안녕, 과거의 나. 마가렛이 작게 속삭였습니다. 그녀의 앞에는 새로운 세상, 새로운 삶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 새로운 세상을 향해 힘차게 날아오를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녀의 길고 길었던 여정은 이제 막 새로운 시작을 알리고 있었습니다. 일본에서의 삶은 마가렛에게 많은 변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녀는 작은 마을에 정착하여 아담한 서점을 열었습니다. 서점은 마을 사람들의 사랑방이 되었고 마가렛은 그곳에서 책을 추천하고 일본어를 가르치며 사람들과 소통하는 기쁨을 누렸습니다. 마가렛 씨의 서점은 정말 아늑하고 좋아요. 마을 주민 타나카 씨가 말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이곳이 정말 좋아요. 마가렛이 일본어로 대답하며 웃었습니다. 그녀는 또한 지역 문화센터에서 영어를 가르치기 시작했고 그곳에서 학생들과 교류하며 새로운 보람을 느꼈습니다. 그녀의 수업은 항상 활기가 넘쳤고 학생들은 그녀의 열정적인 가르침에 감동했습니다. 마가렛 선생님의 수업은 정말 재미있어요. 학생들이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여러분을 가르치는 것이 저에게도 큰 기쁨입니다. 마가렛이 영어로 대답하며 웃었습니다. 그녀는 일본에서의 삶을 통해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누군가의 그늘에 가려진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독립적이고 자유로운 그리고 열정적인 한 사람의 여성이었습니다. 나 정말 행복해. 마가렛이 어느 날 저녁 서점 창밖으로 보이는 별들을 바라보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그녀의 삶은 여전히 도전으로 가득했지만 그녀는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길을 걷고 있었고 그 길은 희망과 행복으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어느덧 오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마가렛은 이제 육십팔 세가 되었지만 그녀의 마음은 여전히 젊었고 그녀의 눈빛은 여전히 빛났습니다. 그녀는 일본에서의 삶에 완전히 적응했고 그곳에서 새로운 가족과 친구들을 만들었습니다. 마가렛, 당신은 우리의 자랑이에요. 클라라가 오랜만에 일본에 놀러와서 말했습니다. 클라라, 네가 없었다면 나는 여전히 런던에서 불행하게 살고 있었을 거야. 마가렛이 클라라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이제 당신은 진정한 행복을 찾았잖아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해요. 클라라가 마가렛의 등을 토닥였습니다. 마가렛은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았습니다. 그녀는 런던에서의 고통스러웠던 결혼 생활, 어머니와의 재회, 그리고 일본에서의 새로운 시작을 떠올렸습니다. 그녀는 그 모든 순간들이 지금의 자신을 만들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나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아. 마가렛이 조용히 읊조렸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길을 걷고 있었고 그 길은 여전히 아름다웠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 길의 끝에서 진정한 행복을 발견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그렇게 계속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어느 늦은 밤, 마가렛은 서점 한편에 마련된 다다미 방에 앉아 창밖을 내다보고 있었습니다. 보름달이 유난히 밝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눈을 감고 지난 삶의 여정을 되돌아봤습니다. 런던에서의 억눌렸던 결혼 생활, 어머니와의 재회를 통한 용기, 그리고 일본에서의 새로운 시작까지 모든 순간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때 누군가 서점문을 두드렸습니다. 마가렛은 의아해하며 문을 열었습니다. 아서? 놀랍게도 문 밖에는 아서가 서 있었습니다. 그는 오 년 전보다 훨씬 수척해진 모습이었습니다. 마가렛, 나왔어. 아서가 힘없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떻게 여길? 마가렛은 놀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당신을 만나고 싶었어. 당신이 그리웠어. 아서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마가렛은 아서를 안으로 들였습니다. 두 사람은 다다미 방에 마주 앉았습니다. 런던은 어떻게 하고 온 거야? 마가렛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다 정리했어. 당신이 없는 런던은 아무 의미가 없어. 아서가 고개를 숙인 채 말했습니다. 아서, 나 정말 잘못했어. 마가렛, 당신을 고통스럽게 해서 미안해. 마가렛은 아서의 손을 잡았습니다. 이제 다 지난 일이야. 아서. 아니, 그렇지 않아. 난 당신을 너무 늦게 이해했어. 당신이 얼마나 힘들었을지 이제야 알겠어. 아서가 눈물을 닦으며 말했습니다. 두 사람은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아서는 지난 오 년간 자신이 얼마나 후회하며 살았는지, 그리고 마가렛을 얼마나 그리워했는지 털어놓았습니다. 마가렛은 아서의 이야기를 묵묵히 들어주었습니다. 마가렛, 혹시 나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줄 수 없을까? 마가렛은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녀는 아서에 대한 미움이나 원망은 이미 오래전에 사라졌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그와 다시 예전처럼 부부로 돌아갈 수는 없었습니다. 아서, 나는 당신을 용서했어. 하지만 우리는 다시 함께할 수 없어. 마가렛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왜? 나는 이제 내 삶을 살고 싶어. 당신의 아내가 아닌 온전한 나 자신으로. 아서는 마가렛의 말을 이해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그녀를 붙잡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 내 말이 맞아. 아서, 당신도 당신의 행복을 찾길 바라. 마가렛이 아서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고마워, 마가렛, 당신을 만나서. 두 사람은 밤새도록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들은 지난날의 추억을 회상하고 서로의 삶을 응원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아서는 마가렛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떠났습니다. 마가렛, 행복하게 지내. 그리고 가끔 내 생각도 해줘. 아서가 서점문을 나서며 말했습니다. 아서도 행복해야 해. 마가렛이 미소를 지으며 손을 흔들었습니다. 아서가 떠난 후 마가렛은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녀는 서점을 운영하고 영어를 가르치고 마을 사람들과 교류하며 바쁜 나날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아서와의 만남은 그녀에게 잊을 수 없는 여운을 남겼습니다. 그녀는 가끔씩 아서를 떠올렸고 그의 행복을 빌었습니다. 아서, 당신도 어디선가 행복하게 지내고 있겠지? 마가렛이 밤하늘의 별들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이제 자유로웠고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자신의 길을 계속 걸어갈 것입니다. 어느 날 마가렛은 서점문을 닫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저녁 노을이 아름답게 물든 하늘을 바라보며 그녀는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인생은 참 아름다운 것이구나. 그녀의 이야기는 그렇게 계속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발걸음은 가벼웠고 그녀의 눈빛은 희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자신만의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시간은 흘러 마가렛은 칠십 대 중반의 나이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일본의 작은 마을에서 서점을 운영하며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고 학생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며 행복한 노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서점은 마을의 명소가 되었고 그녀는 마을 사람들에게 존경과 사랑을 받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마가렛은 서점 한 구석에서 오래된 상자를 발견했습니다. 상자 안에는 그녀가 런던에서 가져온 물건들이 들어있었습니다. 그 중에는 아서와 함께 찍은 사진들도 있었습니다. 마가렛은 사진들을 보며 지난날을 회상했습니다. 그녀는 아서와의 결혼 생활, 이혼, 그리고 일본에서의 새로운 시작을 떠올렸습니다. 아서, 잘 지내고 있나요? 마가렛이 사진 속 아서를 보며 중얼거렸습니다. 그때 누군가 서점문을 두드렸습니다. 마가렛은 문을 열었고 그곳에는 낯선 사람이 서 있었습니다. 마가렛 씨, 혹시 아서 씨를 아시나요? 네, 알아요. 무슨 일이시죠? 마가렛이 의아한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아서 씨가 돌아가셨습니다. 낯선 사람이 슬픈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마가렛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아서의 죽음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마가렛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서 씨는 오랫동안 병을 앓고 계셨어요. 그리고 마지막 순간까지 마가렛 씨를 그리워하셨습니다. 낯선 사람이 말했습니다. 마가렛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는 아서에 대한 미움이나 원망은 이미 오래전에 사라졌지만 그의 죽음은 그녀에게 큰 슬픔을 안겨주었습니다. 아서 씨가 유언을 남기셨습니다. 마가렛 씨에게 꼭 전해달라고. 낯선 사람이 편지 한 통을 건넸습니다. 마가렛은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받았습니다.
편지에는 아서의 마지막 메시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마가렛, 미안하오. 그리고 고맙소. 당신을 만난 건 내 인생의 가장 큰 행운이었소. 부디 행복한. 마가렛은 편지를 읽으며를 멈출 수 없었습니다. 아서, 그녀는 아서의 죽음을 진심으로 슬퍼했습니다. 비록 그들은 이혼했지만 그들은 한때 서로를 사랑했고 서로에게 소중한 존재였습니다. 마가렛은 아서의 장례식에 참석하기 위해 런던으로 향했습니다. 장례식에는 아서의 친척들과 친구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마가렛, 와줘서 고마워요. 아서의 여동생 메리가 마가렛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아서의 마지막 가는 길을 배웅하고 싶었어요. 마가렛이 슬픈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장례식이 끝나고 마가렛은 아서의 묘지에 홀로 남았습니다. 아서, 편히 쉬세요. 그리고 그곳에서는 행복하길 바라요. 마가렛이 묘비에 꽃을 놓으며 말했습니다. 마가렛은 런던에 며칠 더 머물며 옛 추억이 깃든 장소들을 방문했습니다. 그녀는 아서와 함께 살았던 아파트, 그들이 자주 갔던 공원, 그리고 클라라와 함께 일했던 도서관을 찾아갔습니다. 모든 것이 그대로네요. 마가렛이 도서관 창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마가렛, 여기서 뭐 하세요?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클라, 마가렛은 반가운 마음에 클라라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어떻게, 여길? 마가렛이 놀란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마가렛이 런던에 왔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래서 얼굴 보러 왔죠? 클라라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두 사람은 도서관 근처 카페에 앉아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아서의 소식은 정말 유감이네요. 클라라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네, 저도 아직도 믿기지 않아요. 마가렛이 슬픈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마가렛, 당신은 잘 이겨낼 거예요. 당신은 강한 여자니까요. 클라라가 마가렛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고마워요, 클라라. 당신이 없었다면 저는 여전히 불행하게 살고 있었을 거예요. 마가렛이 클라라에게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이제 그런 말 마세요. 당신은 충분히 행복할 자격이 있어요. 클라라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마가렛은 클라라와 헤어진 후 홀로 템스 강변을 걸었습니다. 강바람이 그녀의 얼굴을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아서, 잘 지내고 있나요? 마가렛이 강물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그녀는 아서의 죽음을 슬퍼했지만 동시에 그를 용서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자신의 삶을 계속 살아갈 것입니다. 이제 나는 내 길을 갈 거예요. 마가렛이 다짐하듯 말했습니다. 그녀는 다시 일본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자신의 서점에서 자신의 학생들과 자신의 마을 사람들과 함께 자신만의 길을 계속 걸어갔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그렇게 계속되었습니다. 그녀의 발걸음은 여전히 가벼웠고 그녀의 눈빛은 여전히 희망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영원히 자신만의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